무조건 안 돼요.
그렇죠.
굉장히 다혈질들 있잖아요. 엄청난 다혈질, 성질 막 욱 하면서 있잖아요. 왜 이런 사람들은요, 담배 안 피면요 빨리 죽어요. 심장이 항진돼가지고.
아,
담배에 그 니코틴 성분이 들어가면 혈액순환이 늦어져요.
아,
그래서 흥분한 사람이 부르부르 떨면서 있잖아요. 왜 담배를 꼬나 먹는 이유가 담배 꼬나 먹어서 담배를 피워야 흥분이 가라앉아요. 이 심장이 빨리 안 뛰어요.
아.
그래서 무조건 뭐 이게 나쁘다 이렇게 말하는 건 옳지 않아요. 사실은. 옳지 않아요.
그 어린애들 감정 조절이 안 돼서 막 한동안씩 그러는 애들은
감정 조절이요?
네,
그래서 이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는 그게 뭐 하루아침에 뭐 되는 건 아니고요.
예,
그게 아까처럼 집착이 일어나서 그래요. 감정의 집착. 한마디로 마음의 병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해서 감정을 조절 못하는 애들은요, 일단 마음의 병이 있다고 봐야 돼요.
아,
그러면 얘가 마음의 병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이제 마음의 병을 치료해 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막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 거예요. 말도 시켜보고 뭣도 하고 그림도 그려보라 그러고.
예.
그래서 병의 원인을 찾아내야 돼요.
아,
그래서 원인만 찾아내면 치료가 가능한데 말 안 하고 꽉 입 닫고면서 어떻게 치료하냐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그 감정적에서 자기 감정을 제어를 못하고 막 이런 그 감정에 어떤 한 감정에 화내면 계속 벌떡벌떡 막 계속 화만 내고 다니는 거야. 맨날 며칠 화내고 막 화내고 또 화내고 또 아니면 반대로 또 우울증으로 계속 울고 또 울고 또 울고 조금만 울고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무슨 말이죠?
예,
또 간혹가다 미친년처럼 계속 웃고 다니는 것도 그것도 병이에요.
그렇죠.
너무 기가 막힌 일을 당해도 웃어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 코미디언 출신들이요, 너무 기가 막힌 인생을 살아온 어릴 때 너무 똥구멍 찢어지게 가난하다니 하면 그런 사람들이 코미디언 되기가 쉬워요. 너무 웃기는 거지. 그거 다 마음에 이제 병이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를 자기가 스스로 치료도 해야 되지만 옆에 있는 사람이 도와준다든지 아니면 요런 그런 마음이 왜 먹고 왜 그런 마음을 오랫동안 가지면 안 되는 이유를 자꾸 설명을 해줘야 돼요. 선생들이. 너한테 손해다. 그 왼수한테가 아니고 그거를 무조건 마음을 비우시고 마음을 이런 게 아니고 그거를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내가 경험해봤더니 너무 인생이 괴로웠던 사람들 있잖아요. 요즘에는 내가 사람들 만나기도 싫어서 말도 잘 안 하는데 옛날에는 이게 왜 초보 선생일 때 있잖아요.
예, 예.
그냥 상대방이 안 알려 물어보지도 않는 것까지 내가 봐가지고 다 얘기해. 막 내가 막 깨쳐가지고 막 이렇게 그러면서 막 떠들고 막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고 막 이렇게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보면요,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저랑 만나면 한 달쯤 되면요 얼굴이 환해지고 뭐라면요, 아 저는 머리가 아주 이게 가벼워졌어요. 마음이 편해졌어요. 막 다 그래요. 그럼 왜 그러냐면 네가 왜 화내야 되는 이유를 그냥 딱 설명해 주니까 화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화나다가도 아니 나만 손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안 내고 하니까 점점점 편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원리를 가르쳐주면 이렇게 많이 조정이 돼요. 근데 아무튼 특히 어린아이는 왜 그러냐면 이 감정이라는 것은 생기잖아요. 이게 감정이 집착이 일어나면요, 몸에 호르몬에 영향을 줘요.
예, 예.
몸속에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어릴 때는 이 호르몬이 강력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더 주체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늙잖아요. 늙으면 호르몬이 잘 안 나와요. 나이가 먹으면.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래요. 아, 내가 젊었을 때는 진짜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었는데, 아유 늙으니까 그냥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감정 조절이 된다고. 그거는 뭐냐면 그 사람이 무슨 인생 수련을 해서 된 게 아니고요. 호르몬 자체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감정치, 예, 그게 저절로 그렇게 막 이렇게 자기가 조절 못할 정도로 되지를 않아서 그래요. 근데 지금 사춘기 막 이런 애들은 막 그 호르몬이 막 뿔끔뿔끔 막 샘솟듯이 막 나오니까 있잖아요. 막 그냥 막 이게 마음에 병든 데다가 막 그냥 그 호르몬이 막 왕창왕창 나오니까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할지 몰라요.
예, 그거 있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일단 기운을 빼게 해버리는 게 나아요. 운동을 뭐 하나를 시킨다든지 왜 있잖아요. 왜 뭐 암벽타기를 한다든지 막 산 꼭대기에 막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막 그러면서 기운을 막 빼게 운동을 해가지고 빼게 해버리는 게 우선 그게 치료 방법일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조금 있다가 진정해요.
그렇지. 힘을 쓰면.
네.
그렇지.
근데 그런 방법도 있어요. 네, 아무튼 이제 젊었을 때는 호르몬 그런 게 막 분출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고, 나이 먹어서 된 건 내가 뭐 수도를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저절로 이제 덜 나오니까 자기가 조종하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춘기라든지 이럴 때 어린애들이 막 자기 감정을 치우치 못해서 그래서 가장 무서운 애들이 중학생들. 중학생은 성장 호르몬이 아까 왜 씨 있잖아요.
네.
왜 그 월경이나 이렇게 씨 종자 그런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키 크는 호르몬도 많이 나와가지고요. 막 어떻게 자기를 걷잡을 수가 없어요.
음.
진짜 꽃비가 없으면 이게 어디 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 중학교 때가 참 제일 무서워요. 그래서 중학교만 조금 넘어가면 좀 진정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좀 말년부터 중학교 있잖아요. 이제 그때까지 그러니까 국민학교 한 5, 6년 그부터 중학교까지를 잘 키워내면 애들이 이제 괜찮죠. 이제 자기를 좀 조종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만약에 그게 안 된 애들은 뭔가를 막 이게 힘을 뺄 수 있는 걸 막 시켜야 돼요. 힘을 뺄 수 있는 거. 공부에 집중하고 막 집중할 데가 없는 애들 있잖아요. 막 힘은 넘치고 막 그런 애들은 뭔가를 힘을 막 빼는 데를 뭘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아주 자기를 제어를 못 해가지고 막 난리가 나죠. 그냥 주변까지 막 난리치고 뭐 엄청나죠.
네, 그런 거 있죠.
예, 쥐가 나고 이제 이거는 일단은 신경이 수축하는 거예요. 오그라붙는 거예요.
아.
신경줄.
어.
신경줄. 우리 몸에는 이 머리하고 척추뼈에서 나온 신경줄이 발끝 손끝까지 다 갔거든요. 그 신경줄이 수축돼가지고 오그라붙어가지고, 예? 그냥 어떻게 옴짝을 못하는 거예요.
예.
그냥 억소리 난다든지 있잖아요. 막 이렇게 하다가 이게 펴지지도 않고 뭐지도 않고 그냥 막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결론은 이제 이렇게 된 것은 우리가 하는데 이게 대부분 이제 아까 신경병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아주 대표적인 신경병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아주 이 머릿속에서나 아주 척추뼈 먼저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더라도 일단은 먼저 그 아픈 쪽에 매여 있나를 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고르게 근육이 이렇게 있는 데가 땡땡하게 굳어가지고 있잖아요.
예, 예.
거기가 이렇게 굳어 있어요.
예.
평상시에도.
아.
힘주면 이게 딱 힘주면 단단하고 힘 뺄 때는 이게 말랑말랑해야 되는데 힘 빼도 만져보면 딱딱하게 굳어있다는 말하는 거예요.
예.
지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러면 당연히 근데 젊었을 때는 기가 세가지고 기운이 세가지고 이기든 저기든 먹는 것도 잘 먹고 막 하니까 기가 세가지고 이 신경질이 잘 안 오그라붙어요.
예,
근데 나이 먹으면 신경질이 오그라붙어요. 굳은 데다가. 그래서 1번은 굳은 데를 일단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막 근육을 막 밀어서 거기 기를 막 내주는 거를 경락 마사지라고 그러고. 예? 그다음 뼈를 꺾어가지고 막 흔드는 거를 저희 이제 파동요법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일단 마사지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 신경줄 있는 데가 이렇게 약간 신축성이 좀 생겨요.
예, 예,
그래서 굳은 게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미안하지만 또 다리로 가는 아주 아주 신경줄에 제일 원방이 있어요. 그게 여기 환도라 그래가지고 이 허리에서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여기 고관절 바로 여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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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아주 굵은 사방팔방으로 가는 따발 원형이 있어요.
아,
그래서 거의 보면 그런 사람들이 보면 또 여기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그 속 깊은 곳이 안 좋아요.
예,
그래서 그 엉덩이 거 깊은 곳을 막 넣어가지고 그냥 깊은 곳을 흔들어서 이 엉덩이를 가진 각도로 막 각도로 해가지고 이제 흔들어 제쳐야 돼, 거기를. 물론 이제 그 장소도 이제 풀어줘야 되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엉덩이 마사지 할 때 그냥 마사지 한 게 아니라 막, 어? 진짜 가만히 있으면 좋겠는데 막 다리를 막 개구리 다리 했다가 막, 어? 어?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에 앞에서는 막 요렇게 들러서 했다가 막 옆으로 꼬아서 했다가 막 하면서 막 고개를 막 사방팔방 막 계속 흔들어 다니는 거야, 바로. 거기 원형을 잡고 그러면서 그 줄거기를 잡아야 이제 다리가 저리지가 않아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신경 에너지가 이제 또 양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네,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신경 에너지 양식은 빛이에요.
예.
예? 그래서 색깔 있는 음식을 좀 먹어줘야 돼요.
아,
색깔. 그래서 그거를 무지갯빛이라 그래요. 어느 한 색깔만 있는 거 먹으면 안 되고요. 무지갯빛을 먹어야 돼요.
아,
그래서 떡도 무지개 떡이 되게 좋아요. 막 왜 골고루 있잖아요. 왜 떡 같은 거.
예, 예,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왜 천연 재료로 해가지고 왜 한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너무 맛있잖아요. 그거 건강에도 되게 좋은 거예요. 사람이 꼭 성분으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무지개 떡, 뭐 예를 들면 떡 얘기하면 된다. <laughs> 나도 그 떡 되게 좋아하지만 그런 무지개 떡. 그 다음에 음식도 색상으로 먹는 거예요. 꼭 맛으로만 먹지 않고 칼라 있잖아요.
네.
색을 이용해서 먹고 이런 것도 아까 신경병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아,
좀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모든 색깔이 다 들어있는 게 또 검정색이에요.
예.
그래서 검정색 음식을 먹으면 몸에 좋은 것 같다고 느껴지는 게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이 검정색은 모든 색깔을 이렇게 흡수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모든 색깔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 검정이 돼요.
아.
그러니까 검정색 흑미쌀을 먹었더니 아유 몸에 너무 좋은 것 같아. 뭐 검은 콩으로 뭐 콩자머리를 먹었더니 몸에 너무 좋은 것 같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아무튼 칼라를 이용한 음식을 좀 이게 드시는 게 이제 좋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신경에 수축이 되거나 아니면 이완을 되거나 아니면 한마디로 굳어버리게 만드는 게 있거든요. 신경줄을.
예, 예.
신경을 굳어버리게 하는 게 바로 육고기예요.
아.
육고기를 먹으면 신경병 절대 못 고쳐요. 신경이 신축성이 떨어져요. 또 인간은요 근본적으로 초식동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고기를 많이 먹으면요 일단 머리고 뭐고 다 속에 신경이 둔해져요. 둔해져요. 그래서 옛날에는 애기 이유식 같은 것도 물고기를 먹으라고 했었거든요. 애들 머리 좋아진다고.
예.
근데 어느 순간 무슨 책이 어떻게 나돌았는지 그렇게 애들을 그냥 고기를 해가지고 이유식을 먹으면 애들 머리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막 애들이 막 너무 그 행동 과다증들 있잖아요. 왜?
예.
행동 과다를 하면서 신경은 다 문제가 있고 이런 애들이 많아져요. 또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아까 칼라로 된 음식, 예.
예.
그러다 보면 이게 우리가 효소 같은 것도 효소 때문이라기보다도요. 아까 그런 그 칼라들 있잖아요. 왜 각 이 물마다 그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예.
근데 이제 모든 색깔을 갖고 있는 게 검정빛이기 때문에 그 검정색으로 된 음식을 많이 먹으면 이제 몸이 많이 좀 좋아지죠. 그 색상을 많이. 그래서 우리가 왜 요즘에 고추 같은 거 파프리카 같은 것도 왜 칼라 색깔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과일처럼 먹는 것도 아주 좋아요. 그냥 뭐야 하나만 먹지 말고 왜 빨간색, 파란색, 뭐 노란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식으로 골고루 먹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굉장히 좋은 방법. 신경병. 신경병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또 색상 같은 것도 아주 그냥 원색적인 거 이렇게 보고 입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서 노인네들이 이제 늙어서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져서 신경이 아무래도 신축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먹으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막 빨간 파랑 있잖아요. 막 칼라가 진한 걸 찾아요.
예, 예.
그래야 뭔가 자기 몸이 편한 걸 느껴져요.
아.
꼭 먹는 것만 되는 게 아니라 피부로도 더 흡수하거든요. 이 파장. 그래서 나이 드시면은 너무 뭐 우중충한 색깔 옷보다 이게 밝은 옷을 입는 것도 좋아요. 자기도 마찬가지. 자기가 보면 이렇게 보면 이제 채도가 낮은 옷을 무채색 쪽이나 이게 채도가 낮은 거 있거든요. 어두운 옷 있잖아요, 왜. 응. 그 색깔을 좀 환한 거 있잖아요. 환하고 이렇게 컬러풀한 걸 한번 입어보세요. 응. 그러면 신경병에도 굉장히 많이 좋아요. 아니면 이제 메이크업을 막 컬러풀하게 한번 해본다든지. 그것도 괜찮아요.
그렇죠. 기분 막 우울할 때 화장 한번 쌈박하게 하고 좀
응. 응. 그러면 신경이 편안해야 되니까? 농담이 아니고.
물어보고 싶은 것은 물어보고 싶어.